누구십니까?
아이고, 오랜만입니다.
아이고, 여기 귀한 분이 또 발
예, 귀한 손님이 왔어요.
아니 죽은 사람이 어떻게.
아유, 예, 뭐.
정신이 돌아버리신 것 같은.
아, 오해하지 마시고요.
아이, 다들
또 이런 거 또 유튜버기 때문에 또 이런 거 조심해야 됩니다.
이런 거 올라가나요, 혹시?
네, 애초에 유튜버는 아닙니다.
유튜버 맞잖아요.
그, 저잖아, 지금 뭐.
지금 겸
이걸로 돈이 벌려야 직업이 아닐까요? 저는 그냥 취미생활일 뿐인데.
거기에, 어? 편집하는데 시간 붓고, 어? 마음 쏟고 하면 그게 유튜버지, 어?
아니, 낚시를 한다 쳐도 낚시도 시간 똑같이 붙잖아.
그러면은 낚시, 낙서지, 낙서.
낙서.
예.
<laughs> 낙서. <laughs> 아, 오랜만에 웃었네.
맞네.
원래 그런 거 하나하나의 의미를 둬야 됩니다.